여러분 안녕하세요, 유리예요. 오늘은 겨울 업데이트. 와! 참, 이거 폭포인 것 같은데 저쪽 위에는 왜 없지? 여기 공기 있다. 그쵸 여러분, 저 원래 폭포인 줄 알았는데 이게 문이었더라고요. 안 보이죠? 아! 가까이는 안 갈게요. 일단은 제가 들어갈 수 있는 버그를 알아냈어요. 저쪽 문 안쪽 말고 폭포 같은 걸 지날 수 있어요. 이런 걸로, 이거 말고 무슨 이거 말고 무슨 선물 상자에 열어서 어 그런 것도 되는데 이거 봐요. 짜잔, 들어올 수 있는데 여기에 못 들어간다. 일단 저쪽이랑 저쪽은 다 문이 안 열려요. 그 다음에는 또 소식이 있어요. 습기가 생겼어. 나무로 변했네. 눈도 쌓이고. 근데 저기는 초록색이랑 차는 왜 안 쌓였죠? 오, 이걸 누리면 점프. 어, 산타 할아버지, 산타 할아버지 선물 주세요. 산타 할아버지한테 산타니까 선물을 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여러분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산타 할아버지 안녕.